안녕하세요 여러분, 꼼나나 박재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꼼나나랑 로레알이랑 함께 2021년도 FW 트렌드 발표를 했는데, 디자이너분들한테 어떻게 작업을 했고 어떻게 영감을 얻었고 어떻게 저희가 결과물까지 나왔는지 그 과정과 그 다음에 제가 어떤 염색약을 사용했고 어떤 커트를 했는지 그런 레시피를 공개하는 라이브 세미나를 진행할 거거든요. 여기 지금 로레알 아카데미고 잘 지켜봐 주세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원장님은 스토리 힐링하고 커트만 그쵸? 그냥 그 정도로 마무리하면 되죠.
다시 한 번만
에서도 가깝고
스타일링도 붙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통점이 오랜 시간 들이지 않고 페이스 라인.
귀여워.
괜찮은 거 하면 이게 맞는 거야? 이런 느낌.
그리고 원장님 귀여워.
이게 맞아?
얘가
왜 이렇게
잔머리 부분에만 들어가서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indication만 받았어요. 그러면 바로 넘어. 그렇게 말하면 다시 긴장된다고요. 꼼나나 팀과 로레알이 콜라보를 해서 만든 FW 트렌드. 저희 그럼 오늘 라이브 함께 해주실 꼼나나의 박재희 원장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꼼나나 박재희입니다.
저 원장님이랑 굉장히 친합니다.
맞는 거죠?
<laughs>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섹션은 concave. 트렌드를 발표하고 있고, 때로는 로레알과 함께, 때로는 저희들끼리 항상 발표를 하고 있는데, 계속 트렌드를 작업하면서 제가 느끼는 거는 그래도 우리 K-뷰티에 되게 사람들이 많이 팔로우하고 많은 사람들이 저희를 지켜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조금 더 자부심을 갖고 미용인으로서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꼼나나도 로레알도 항상 저도 응원하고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잘 보셨어요? 네, 저희가 준비한 트렌드 가지고 어떻게 준비했고 이런 과정들을 디자이너들이랑 라이브로 소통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어쨌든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